오늘 이 차량은 메르세데스 벤츠의 씨엘에이 이오공 포매틱 모델입니다. 피디님, 이 모델은 아시나요? 씨엘에이?
씨엘에이 모델은 아는데 뭐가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떤 모델인지.
음, 벤츠는 좋아하세요?
벤츠 S클래스는 좋아합니다.
그쵸, 역시 벤츠는 S가 이지방이긴 하죠. 네, 이 차량은 씨엘에이 이오공 포매틱 차량이고요. 이십이 년 이월 출고된 차량입니다. 운행 키로수는 약 삼만 킬로 운행한 차량이고 아직 보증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삼월까지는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이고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차량 가격은 사천삼백팔십만 원짜리 차량입니다. 그럼 피디님 보시기에는 이 차는 새 차가 얼마 정도 했을 것 같아요?
칠천 하지 않을까요?
벤츠라서 아마 프리미엄이 <laughs> 조금 붙은 것 같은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컴팩트카에 속하기 때문에 신차 가격이 이십이 년 당시만 해도 오천칠백만 원 정도 했던 것 같고 지금 이십사 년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육천만 원이 넘어가더라고요. 육천백만 원짜리 굉장히 좀 비싼 차량이고 이게 이제 소형 작은 차량 중에 속하고 있습니다. A나 B가 들어간 차량들은 컴팩트카라고 불리고 있고 벤츠에서 이 플랫폼을 같이 공유하는 차들이 있어요. A클래스를 가장 기본 베이스로 해서 A클래스, 그리고 요 보시는 씨엘에이, 지엘에이, 지엘비 이런 모델들이 있고요. 지금 요 씨엘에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세대 모델이에요. 일 세대 모델 같은 경우에는 플랫폼을 인피니티 아시죠? 인피니티에 큐 삼십이라는 모델이 있거든요. 그 모델이랑 같이 동일하게 플랫폼을 썼습니다. 외관만 거의 다를 뿐 실내 뭐 계기판이라든가 문, 도어 트림 이런 거 거의 다 벤츠랑 똑같아요. 일 세대 모델 같은 경우에는 씨엘에이 이백 씨디아이 디젤 엔진도 수입을 했었는데 요 이 세대 모델 같은 경우에는 가솔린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요 씨엘에이 이오공이 가장 기본 모델이고요. 바로 그 이후에 씨엘에이 사십오 에스 에이엠지 모델이죠. 에이엠지 모델과 이오공 모델 두 가지만 현재 한국에 나오고 있습니다. 차량 가격이 솔직히 싸진 않잖아요. <laughs> 육천만 원이 있으면 어떤 차를 사실 거예요?
어, 국내 차에서 조금 좋은 차를 사지 않을까.
좀 큰 차.
네.
많이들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솔직히 육천만 원짜리 차량 치고는 차도 작고, 물론 차량 크기로 가격을 따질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해도 벤츠에서 좀 낮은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판매량이 그렇게 많은 차량은 아니죠. 근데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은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이쁘기 때문에 구매하시는 것 같아요. 솔직히 요거 씨엘에이는 제가 시작하기 전에 한번 까고 가면 디자인이 거의 팔 할? <laughs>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차량 중에 하나죠. 그럼 자, 전면부부터 보시죠. 요 씨엘에이 같은 경우에는 A클래스로 기반으로 한 포도어 쿠페를 지향해서 나온 차량입니다. 그리고 옆에 헤드라이트 엘이디 라이트가 들어가 있는데 multi-beam은 아니네요. 그냥 엘이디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 하단부 보시면은 여기 이런 데가 막혀져 있어요. 이오공 모델은 기본 모델이지만 에이엠지 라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 저는 이것도 이쁘긴 합니다. 그래서 앞에는 이렇게 보시고 옆에 가서 또 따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옆으로 와봤는데 휠은 일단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새 워낙 휠들이 크게 나오는 추세이기 때문에 십팔 인치가 그렇게 크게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에이엠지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보시면은 에이엠지 스타일의 휠이 들어가 있는데, 아쉬운 점은 이렇게 막이 되어 있어서 원래 십팔 인치인데 그것보다 휠이 좀 더 작아 보이는 것 같긴 해요. 요런 디자인은 벤츠에서 요새 많이 쓰는데 아 저는 <laughs> 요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뭐 공기저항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쁘진 않습니다. 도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frameless 도어가 되어 있고, 밑에 보시면 이제 도어 램프도 메르세데스 벤츠라고 멋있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특이한 점은 주유구가 운전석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뒤에도 뭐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트렁크를 여실 때는 트렁크 버튼이 따로 안 보이는데 여기 벤츠 마크를 위로 한번 눌러주시면 열립니다. 아쉽게도 차량 가격은 비싼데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 이렇게 수동으로 하시는데, 여는 건 아까 보셨다시피 한번 누르기만 해도 약간 자동처럼 올라가기 때문에 그 부분은 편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은 그래도 꽤 안에가 깊고 이 열 시트를 접을 수 있기 때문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는 제가 누른 벤츠 마크 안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후진 기어를 넣으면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이 차량은 씨엘에이 이오공 포매틱 차량입니다. 하지만 씨엘에이 같은 경우에는 전륜구동 기반이기 때문에 사실 사륜구동이 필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주행하셨을 때는 뒷바퀴 구동이 거의 안 들어갑니다. 진짜 최대한 뒷바퀴로 힘이 들어가는 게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절반 정도밖에 안 들어가고, 일상적인 주행을 하실 때는 거의 앞바퀴 굴림. 그래서 저는 사륜구동을 뺀 그냥 씨엘에이 이오공이 들어오는 게 가격적인 면에서 훨씬 좋다고 생각하지만 선택지가 <laughs> 이거 아니면은 진짜 비싼 에이엠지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상품 구성에 있어서는 벤츠 코리아가 조금 아쉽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안에 가서 설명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씨엘에이 이오공 실내로 들어왔는데 가장 눈에 띄는 건 요 wide screen cockpit이라고 해서 요 디지털 계기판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고요. 그 외적으로 이런데 송풍구나 이런 위쪽에 보시면은 ambient light가 굉장히 이쁘게 들어오네요. 확실히 최근 벤츠가 ambient light를 굉장히 잘 쓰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젊은 층의 구매자들한테 좀 더 어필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요즘 뭐 비엠더블유도 최근에 이렇게 바뀌긴 했지만 이십이 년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실내는 확실히 비엠더블유나 아우디보다는 벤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훨씬 고급스럽고 이쁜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헤드레스트 부분은 일체형으로 약간 버킷 시트 형상을 가지고 있는 의자예요. 사실 좀 불편합니다. 저는 헤드레스트가 앞뒤로 조절이 안 되고 고정식이기 때문에 이게 자기 체형에 안 맞으면은 이 의자가 저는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쪽 가운데 부분은 알칸테라로. 근데 왜 이렇게 알칸테라로 해놓은지 아세요?
럭셔리도 있죠. 아무래도 좀 더 이 촉감이라든가 좋긴 한데 스포츠카들은 코너링을 세게 돌잖아요. 그러려면 몸이 이렇게 가죽 같은 경우에는 몸이 미끄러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알칸테라로 하면은 좀 더 이렇게 착 달라붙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게 단점은 여름에 덥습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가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름에는 등이나 엉덩이에 땀이 많으신 분들은 좀 불호인 의자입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요 D컷 스티어링 휠이 들어가 있어서 좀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있고, 옵션을 봤을 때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 부분은 좀 아쉽고, 그래도 이게 차량 가격대가 있어서 그런지 반자율 주행은 들어가 있고요. 씨엘에이를 중고차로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 중에 유의하실 점은 내비게이션이 씨엘에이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 벤츠 내비가 들어가 있는데 벤츠 내비가 이게 쓰레기예요. 이거 거의 안 씁니다. 터치라서 예전보다는 뭐 목적지 입력하고 이런 부분은 훨씬 편해졌는데, 그래도 내비 자체는 핸드폰이나 아니면 다른 국산 내비에 비해서는 불편하고 안 좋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핸드폰이랑 연동을 시키는 뭐 애플 카플레이라든가 아니면 안드로이드 오토, 대부분 그거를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간혹가다 씨엘에이 모델 중에 그게 빠져있는 모델들이 있어요. 이 차를 구매를 하실 때 유에스비 선을 항상 가지고 오셔서 한번 연결이 되는지 안 되는지 미리 확인을 하시는 게 좋고, C타입으로 연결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밑에는 뭐 공조장치 간단하게 물리적 버튼으로 들어가 있는데, 저는 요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운전하실 때 물리 버튼들이 굉장히 저는 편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디지털로 하게 되면 아무래도 시선이 밑으로 한번 더 내려가기 때문에 운전에 있어서도 굉장히 위험한 부분입니다. 앉았을 때 시트는 좀 단단한 느낌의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뒷좌석에 와봤는데 컴팩트카다 보니까 뒷좌석 공간이 넓지 않습니다. 무릎 공간도 요 정도밖에 안 되고, 머리 공간은 쿠페형 디자인이다 보니까 제가 살짝 엉덩이를 빼고 앉았을 때 머리가 남는데, 엉덩이를 끝까지 붙이면은 여기 머리가 닿는 정도의 천장 높이라서 성인 네 명이 타고 장거리 여행하시기에는 많이 불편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뒷좌석 송풍구가 안 들어가 있어요. <laughs> 그리고 뭐 뒤에는 특별히 열선 시트도 안 들어가 있고, 역시나 컴팩트한 차량이기 때문에 뒷좌석에 뭐 옵션이나 따로 설명드릴 부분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어떠세요?
어, 뒤- 뒷자리 너무 불편해 보이세요, 지금.
벌 받는 것 같습니다. <laughs>
운전의 주행에만 집중을 한 그런 거 느낌이에요.
뒷부분은 진짜 많이 휑합니다. 네, 씨엘에이 보셨는데 어떠세요?
진짜 이쁘기만 한 차?
일단은 가격대가 이 컴팩트카 치고는 너무 비싸요. 중고차도 솔직히 사천만 원대면은 싸진 않잖아요. 사천만 원대면 진짜 뭐 제네시스라든가 괜찮은 거는 오 시리즈나 E클래스 등급까지도 중고차에서는 선택을 하실 수 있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저도 사실 이 차를 쉽게 누구한테 추천해 주기는 쉽진 않은 차예요. 근데 디자인을 보고 꽂혀서 그래서 사시는 분들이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사천만 원 요 정도 가격이면 저는 개인적으로 에이 사십오를 살 것 같습니다.
물론 유지비 측면에 있어서는 이 차량이 조금 더 저렴하긴 하지만 이 정도 가격대면 저 같으면 에이 사십오가 훨씬 더 fun car로 즐기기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저번에 일 세대 차량도 제가 쇼츠에 올렸는데 일 세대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쇼츠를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이 차량의 장점은 내년 이월까지는 보증기간이 살아있기 때문에 고장이 나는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걱정하실 게 없는 장점이 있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고, 차량 문의는 저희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마치고요. 다음에 좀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